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말로 하는 모든 것 양재규 알통스피치 양재규 원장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망설이는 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장비를 할까, 어떻게 찍을까, 다른 사람들 하는 거 보니까 너무 멋진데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하면서 고민하고 망설이고 할까 말까 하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무조건 하십시오. 시작하십시오. 일단 하십시오. 한 발을 내딛고 걸어가십시오. 그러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 얘기를 잠깐 드리겠습니다. 저는 2019년 올해죠. 2월 달에 제 친한 친구와 그리고 교회에서 친한 친구가 저에게 제안을 했습니다. 둘이 같은 시간에 제안한 게 아니라 다른 시간에 저에게 제안을 했어요. 그 전에는 저에게 전혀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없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똑같이. 정말 신기하리 많지. 아니, 직업이 강사고 스피치 강사고 또 강의하는 사람인데 왜 유튜브를 안 하냐고. 그래서 저는 저 글 쓰는, 내가 이제 글 쓰는 것도 있고 그리고 뭐 강의하고 그러니까 뭐 괜찮겠다 뭐 그냥 생각하고 살았어요. 뭐 그렇게 하면 되겠지 뭐 그렇게 하고 살았는데 유튜브를 하려는 거예요. 그래서 한편으로 부담이 많이 됐어요. 왜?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생각들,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? 그리고 나 기계치인데 내가 편집 같은 거 잘할 수 있을까? 맡겨야 되나? 그럼 돈이 많이 들까? 어떤 장비를 사야 되지? 어떻게 찍어야 되지? 뭐 별의별 생각들로 꽉 차 있었어요. 그래서 그래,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죠. 그러다가 3월 달에 결심했어요. 3월 달부터 열심히 해서 3월 말경에 유튜브를 시작하자 라고 저에게 약속을 했어요. 유튜브를 이것저것 많이 봤어요. 뭐 컴퓨터 관련된 것, 그리고 디자인을 어떻게 하는지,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찍었는지, 무슨 내용을 하는지. 그러다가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지식을 얻었지만 오프라인을 통해서 그 유튜브 전반적인 것을 짧은 시간이라도 한번 접해보는 게 괜찮겠다. 그래서 배우는 과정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뭐 많이들 개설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과정을 등록을 하고 이게 내 비용이다 생각, 투자 비용이다 생각하고 투자를 하고 배웠어요. 4주간.
4주간 배우고 나서 거기에서 4주간 배우고 나서 거기서 완벽하게 다 뭐 알게 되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었지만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겼고 편집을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스킬을 얻게 되었어요. 그리고 조명, 뭐 삼각대 뭐 그런 어떤 걸 사서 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배우고 나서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3월 초부터 지금 3, 4, 5, 6, 7, 3, 4개월 정도 되어 가네요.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<laughs> 구독자 수는 아주 현저하게 적습니다. <laughs> 조회수도 낮고 인기도 별로 없습니다. 그런데 저는 아주 과감하게 맨 처음 시작할 때 그 위에다가 월수금 6시에 올리겠습니다. 업데이트! 그렇게 딱 써놨어요. 아무도 저에게 월수금 6시에 올리라고 말한 사람이 없습니다. 그런데 제가 저에게 약속을 하고 그것을 올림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약속을 한 거나 마찬가지죠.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저에게 유익한 점이 정말 많아졌습니다. 첫째, 좋아진 것은 무엇이냐면요. 제가 하고 있는 일, 스피치 관련된 것, 컨텐츠를 하나둘씩 또 정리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고요. 그리고 더 개발하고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더 많이 늘어났다는 겁니다. 왜냐? 이 영상을 3분, 4분, 5분, 7분짜리를 찍기 위해서는 그래도 10분, 11분짜리를 만들어야 되거든요. 그러면 아, 오늘은 어떤 걸 찍지? 아, 다음은 어떤 걸 하지? 그러면서 고민하게 되고 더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더 깊이 있게 생각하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 많아졌다는 것. 두 번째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아무도 저에게 강요하지 않았는데 제 스스로 그 시간을 지키려고 꼭 무슨 그 신문 마감하는 사람처럼 와, 그 열심히 그것을 향해서 그 시간을 향해서 막 나가는 그런 모습이 제 자신에 대해서 되게 뿌듯하고 열정을 갖게 되는 그런 모습이 좋았습니다. 제 나이가 한국 나이로 50입니다. 그렇게 안 보이죠? <laughs> 그런데 제가 하고 있는 일과 글 쓰는 일과 그리고 강의하는 것과 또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함으로써 활력이 생기고 훨씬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월수금 되면 유튜브를 보면서 조회수가 올라갔네. 그런데 구독자 수는 한 명, 어쩌다가 두 명, 뭐 이렇게 올라가요. 그런데도 저는 꾸준히 할 생각입니다. 제 아들이 그러더라고요. 유튜브를 이제 아들이 많이 보는데 아빠 100명 넘었지, 구독자 수. 100명은 넘었지. <laughs> 그랬더니 아빠 100명이 넘으면 유튜브 하는 사람들 중에 상위 10% 안에 드는 거래. 오. <laughs> 와, 그럼 아빠 대단하다 그랬어요. 한 명, 두 명 늘어나더라도 안 늘어나더라도 저는 계속 할 겁니다. 그 이유는 저를 위해서 그렇습니다.
제 자신을 위해서 계속 해 나갈 것입니다. 저에게 한 약속과 그리고 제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가기 위해서 고민하고 좀 더 활력을 찾는 그런 것으로 유튜브를 활용할 생각입니다. 중요한 건 한 달에 한 번 올리건 두 달에 한 번 올리건 일주일에 한 번 올리건 꾸준하게 계속 그것을 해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것을 할 수 있는 분들 시작하십시오. 그리고 자기의 컨텐츠를 하나를 정하세요. 저는 스피치를 가지고 정했고 오늘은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을 찍으려고 이걸 하고 있지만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, 그리고 좋아하는 것, 즐겨하는 것을 한 가지를 정해서 꾸준히 그것을 찍어 나간다면 유튜브가 여러분의 활력을 주는 그런 인생의 한 동기부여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여러분 희망을 가지시고 무조건 시작하세요. 저도 합니다. <laughs> 하다 보면 길이 보이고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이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칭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